어허허, 최하슬, 진도 어디까지 나갔어요?
오랜만에 꼬부기랑 통화하는 하슬이.
손잡고.
그게 끝이야? 아직 뽀뽀도 안 하고 뭐 했어? 오늘 데이트 뭐 하는데? 뭔 놈의 밥이야. 밥 말고 술을 마셔.
진도 못 나가는 하슬이한테 진지하게 조언해주는 정인이.
모든 서사는 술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야.
꼬부기가 하슬이 마음에 불을 지르는데
여기가 20대들한테 핫플이래. 나도 20살 되자마자 여기 왔었잖아.
결국 밥 대신 술 마시러 성준을 데리고 간 하슬.
아, 진짜 시원하다.
찐으로 생맥 먹는 거 보니까 하슬이 오늘 작정했네.
음,
매운 거 잘 먹는다더니 떡볶이도 좋아하네.
진짜 맛있다.
머리에 온통 키스 생각뿐이 없는 하슬.
뭐야? 여기서? 너무 빠른 거 아니야? 어떡해!
눈치 없는 성준이 때문에 미션 실패한 하슬이.